김해공항에 왔습니다. 오늘 일본 마쓰야마 갑니다. 골프 여행을 가기로 되었는데 지금 골프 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본 마쓰야마에는 지금 비가 계속 장마라고 하네요. 비가 지금 내일 계속 온다고 해서 오늘 골프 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물어봐. 물어보고 둘이 통해가지고 정리하고 최종적으로 이래 이래 돼서 이렇게 이렇게 정리됐습니다. 계속 남겨놔.
예, 비행기 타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수속 다 밟고 마쓰야마 가는 비행기 타고 가고 있습니다. 비행기 와 있었네요. 역시 한국에서 하는 시간은 바로바로 딱 정시간에 딱 시키네, 진짜. 태국에서는 1시간 동안 웨이팅 기다리고 그랬네요. 비행기에 착석을 했습니다.
마스크는 반드시 코와 입이 다 덮이게 착용하신 후 끈을 머리에 맞게 조여주십시오. 어린이나 도움이 필요한 분이 계시면 보호자가 먼저 착.
태국에 어?
마쓰야마 금방 오네. 아, 참. 말도 없이 지금 도착했고. 와, 진짜 금방 바로 도착했구나, 말하는 사이에.
마츠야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안전벨트 착용 표시 등이 꺼질 때까지 안전벨트를 계속 매주시고 도착 후 선반을 열 때는 물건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십시오.
아이고,
에어부산을 이용해 주신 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언제나 정성을 다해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아, 일본 시골 왔네. 비 안 오네, 여기.
안녕히 가십시오. Dear passengers, we've landed at Matsuyama Airport. Please keep your seat back.
마쓰야마에 도착했습니다. 예, 마쓰야마 공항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보다 한 시간밖에 안 탔는데 다리 후들거리노.
좁은 자세로.
와, 마쓰야마 공항. 마쓰야마 공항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아, 정말 아담하네요, 공항이. 아, 네, 일본 마쓰야마 도착을 하였습니다. 공항에서 잘 도착하고 짐도 잘 찾고 지금 일본 마쓰야마 요 시내 쪽에 들어왔습니다. 시내 들어오니까 차가 많네요. 공항 쪽에서는 와. 로맨 전차 갑니다. 로맨 기차. 아, かわいい.
마성이 보이네요. 예. 노면 전차. 자, 도고온천의 스타벅스입니다. 이게 도고온천 스타벅스.
아.
포장 시계. 아, 포장 기차. 기차 지금. 아, 이게 더 사람 없네. 아, 클락 저 시계. 아, 포장 시계.
저도 강화 술집 있네.
이게 있다. 이제 관광. 아, 이 도고온천이라고 합니다. 이게. 아, 나무 내일 다시 한번 찍어야 되겠네. 밤에 오니까. 아, 이 관광지 같다. 엄청 같다. 동네가 맞지? 관광지역 같아 이가. 전형적인 일본 같은 느낌이. 아, 이빨 올라. 아, 일본에 호텔에 왔습니다. 아, 이 옛날 스타일 호텔이네요. 아, 옛날 스타일. 아, 귀엽네.
아니,
아, 도고온천에 왔습니다.
USB 그 잭 있다, 이가. 충전기.
일본에서 오래된. 예, 마쓰야마 스타벅스 열차. 이게 포장 열차가. 옛날 전기 기관차 같네요. 네, 호텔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저 산 위에 조그만한 성 같은 게 하나 보이는데 저기 마쓰야마 성이라고 합니다. 아, 이 호텔 로비입니다. 오늘 묵었던 호텔입니다. 아담하고 귀엽네요.